아, 큰일 났다, 큰일!
음.
뭐야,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가 않아. 어디 간 거야, 내 중요한 숙제. 아, 어딨지? 어딨지? 집에 놔두고 왔나? 아, 큰일 났네. 안 되겠다. 평학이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가져다 달라고 해야겠어. 여보세요? 아, 여, 예, 여보세요, 평학아!
에, 에, 예. 음?
그 미안한데 내 중요한 숙제를 진짜 깜빡하고 놔두고 왔거든. 그 진짜 미안한데 오는 길에 나 학교까지 좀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제가요?
아, 아, <laughs> 아니, 우리 집 가까운 사람이 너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니 거기가 어딘 줄 알고 제가 가요. 예?
아, 그 아까 그 보-, 선반 위에 보면은 있을 거야, 그 숙제.
아, 네, 예, 갔다 올게요.
아, 어, 고마워. 진짜 미안해.
예. 아, 하필이면 그 선배님 또 숙제 놓고 와가지고 진짜 나한테 시키고. 뭐야, 여기 여기 못 나가게 돼 있는데? 어디지? 따르릉 따르릉.
아, 아, 여보세요?
예, 아, 선배님!
어, 어.
지하철역에 들어왔는데 갇혀서 못 나가는데요. 여기 출구가 어디냐?
에? 갇혀서 못 나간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출, 출구가 안 보여요.
아니, 너 지하철 한두 번 타는 것도 아니고 출구가 안 보인다는 게 말이 돼?
아니, 진짜 없어요. 저 좀, 좀 구하러 와주세요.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기다려봐. 너, 너 어디 지하철역에 갇혀있다고 지금?
예, 예.
알겠어. 너 좀만 기다려봐. 내가 금방 구하러 갈게.
예.
어, 지하철역이다. 아니, 지하철역에 갇힌다는 게 무슨 말이지 도대체? 얘 그냥 가지고 오기 싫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평학아, 어딨어? 나왔어.
입장권을 사셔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야. <laughs> 뭐야, 너 갇혔다는 게 뭐 취직한 거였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못 나가요.
어.
여기서 길이 어디야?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잠깐만. 나가는 길이 어디지? 야, 우리 갇힌 거 같은데 여기?
여기 못 나가요, 여기.
야, 큰일 났어. 잠깐만 일로 와봐. 어, 여기 뭐라고 적혀있는데? 어? 평학아, 아무래도 우리 팔 번 출구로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에? 선배님, 자기는 자기 스스로 하셔야죠.
어?
예?
아, 잠깐만.
왜 저까지 이렇게 갇히게 만들어가지고, 예?
안 돼! 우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아하.
아, 큰일 났네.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너 팔 번 출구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알지?
예, 예, 당연히 알죠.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바로 다시 그냥 뒤로 돌아가는 거야.
예?
이상현상이 없으면 우리는 앞으로 간다. 오케이?
에헤?
아, 뭐야, 지금 시작한 거야?
예.
어어어, 너 여기 있다. 너 여기 있다. 어, 나, 나 키 왜 이렇게 커?
아, 누, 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 이 사람 인사를 씹네? 어? 저기요, 안녕하세요라니까요.
아,
어, 잠깐만, 너, 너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참. 뭐, 뭐가 이상현상이지? 없는 건가, 이거는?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치과. 치과는 팔월 팔일에 오픈했어.
수요일, 일요일, 휴무일이네.
아니지, 목요일, 일요일 휴무지.
아, 그렇네. 아, 이게 목요일이구나. 목요일이네.
야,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뭐야? 아르바이트 구합니다. 멍멍 미용실 오픈.
아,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야 될까?
아, 그런가? 또 너무 자세하게 알 필요가 없는 건가? 이 눈 좀 무섭지 않아?
그러니까 좀 무섭긴 하네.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이상현상이 없는 것 같아.
일단 보안 카메라 작동 중이라고 써져 있어. 이거 씨씨티비 작동 중.
어디 어디? 아, 양쪽 끝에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 뭐 이상할 거 없다, 그지?
여긴 뭐 없는 것 같은데?
바로 가면 될 것 같아.
오.
고, 고 합시다, 고.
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그냥.
그냥 가면 되는 건가? 어, 일 층, 일 층. 우리 제대로 찾았나 본데?
<coughs> 음, 와, 왔나 본데?
일, 일 층 됐다.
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평화가 너보다 키가 크다잉?
어, 저, 저, 저 뭐야?
<laughs> 저, 저, 잠깐만, 잠깐만.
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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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네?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누가 봐도 뭔가 이상한 게 있긴 한데 나 살짝 구경해보고 올게. 설마 이 사람이 갑자기 막
어, 나 도망갈 거야 나는.
야!
아니 먼저, 아니 나는 나는 구경 안 할 거야.
<laughs> 너 진짜 너 그, 어, 나 그럼 살짝 구경하고 와볼게.
어, 살짝 구경하고 와. 어. 왜, 왜 고 눌러? 백 눌러야지 그러면.
안녕하세요.
응? 어?
아, 평화가, 평화가 미안해.
<laughs>
아, 아, 이게 뭔데?
아, 어디 간 거야?
아, 평화가, 평화가 진짜 방금 내가 진짜, 아, 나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응? 제발, 제발 이상한 거 건들지 마. 제발, 제발 이상한 거 만지지 마세요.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이번에 너 말 진짜 잘 들을게.
어, 일단 없고 뭐 없는 거 같고.
안녕하세요. 야, 평화가 근데 너 진짜 예의가 없다. 어? 이 어른이 지나다니는데 인사를 안 해?
아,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니, 나 말고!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어이없네. 좋아, 이번엔 자신 있게 간다.
뭐 좀 빨리 걸어가는데 사람이?
누가? 이 사람이?
예.
어? 어?
왜 나한테 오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빨라?
빽빽빽빽빽빽빽빽 백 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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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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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쫓아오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야, 걸음 빨랐던 거 아닌 것 같아. 똥마려워서 빨리 온 거 아니야?
내가 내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저 사람이 나 쫓아왔어.
에? 그랬다고?
어.
어, 저거 이 층 됐어, 우리.
그러니까 저 이상한 거 맞다니까?
오. 담배 피지 마세요 있었고. 아저씨 제대로 걸어오고 계시고.
원래 문이 이렇게 많았었나 여기?
어, 문 원래 이 정도 있지 않았나? 아, 잠깐만. 이 사람 원래 휴대폰을 손에 쥐고 있었어?
원래 쥐고 있었어.
어, 잠깐만. 이 사람 원래 바지에 이렇게 단추가 있었어?
바지에 단추까지 봐야 돼 우리가 저번에?
아, <laughs> 아니, 바지 단추가 없어질 수도 있잖아. 걸음도 빨라지는데. 아, 화이트.
씨씨티비 작동 중 맞는 거 같고 빨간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오케이.
아, 나는 이 문이 왜 이렇게 의심스럽지? 이거 원래 이렇게 많았나?
문이? 아, 문이 뭔가 좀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고 할까?
가볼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평아, 잠깐만, 잠깐만.
왜?
저 여기 원래 씨씨티비가 이렇게 빨간불이 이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었나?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이거. 어, 나 진짜 기억 일도 안 나.
그래, 이, 일단, 일단 뭔가 이상하니까 뒤로 가자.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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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뭔가 아닌 것 같아. 맞겠지, 맞겠지, 맞겠지?
어어어, 이상한 거 맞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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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뭔데? 이, 이 아저씨가 왜 이렇게 여기서, 왜 여기 계시지?
이 아저씨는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일단 봐보자. 일단 이상한 거 맞았어.
지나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씨티비 빨간불이 문제였네.
와. 와, 맞지, 맞지, 맞지. 빨간불이 이상하더라니까.
아마 이거 천장에 뭐 무슨 이상한 그림이 있는데?
이상, 어디? 어디?
여기 가까이 와봐. 이거 안 보여 이거?
어디?
어? 뭐야 이거? 별거 아니니? 사람 얼굴인데 이거?
그치? 이상하지?
이거 뭐, 이거 원래 있었나? 이런 게 원래 있었어?
원래 없어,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야, 어, 이런 거 없었어.
이거, 이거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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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와, 사 층이다, 사 층. 야, 우리 진짜 잘 찾은 것 같은데?
많이 왔는데? 오!
어, 잠깐만. 어?
이거 누가 봐도 뒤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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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왜 이러세요? 야, 평학아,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번 앞에 갔다 오게 할래?
응? <laughs> 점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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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픽? 점프가 안 되네.
따라, 따라 와보던가, 와보던가. 아니, 근데 이 사람 너무 표정 변화도 없어.
어. 아이, 너무 무섭게.
왜 이래? 안녕하세요. 저 이 대이 소개팅 하실래요?
이대 저 남잔데요.
어, 뭐, 어찌됐든 간에 하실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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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러니까 수상해 보이면 가까이 같이 말자 그랬잖아요, 제가. 에? 아, 가까이 가볼까? 어머, 깜짝아. 안녕하세요.
평학아, 이러다가 우리 영원히 여기 갇혀버리고 말겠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음, 뭐야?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자판기가 있는데 이거 아이템을 쓸 수 있나 본데?
어디, 어디, 어디? 응. 아,
오, 이거 한번 뽑아볼까?
좋다.
오, 오케이.
보자. 그러면 어, 뭐야? 나 하나 썼다, 벨.
어, 뭐야? 야, 벨 쓰면 어떡해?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여기 이상현상도 없는데?
<laughs> 아, 몰라.
<laughs> 아, 진짜.
그냥 가자. <laughs>
이 벨이 이상현상이 있으면 울린다는. <laughs> 어?
이거
어, 어디서 많이 <laughs> 어, 이 아저씨가, 아저씨 이름도 있으셔?
로, 많이 로블록스적으로 변했는데? 이름이 오지산이셨네.
오, 오지산! 와, 손에 휴대폰도 들고 있고 바지 단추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거 이상현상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러게 원형 탈모도 있으시네.
<laughs> 그러니까 원형 탈모도 구현돼 있는데? 아저씨, 아저씨 친추해주세요.
너 아저씨, 아저씨 친, 친추, 친추, 친추.
아저씨 로벅스 주세요.
로벅스 주세요. 로벅스 주세요.
<laughs> 로벅스 주세요.
로벅스 주세요.
아, 이 아저씨 매정하네.
그냥 가네.
아이, 뭐야. 아, 근데 아저씨 귀엽다. 좀 볼매야.
그러니까.
어, 이번엔 진짜 아저씨다. 아저씨가 원래 이렇게 중앙으로 걸어오셨어?
그러게. 어?
뭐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에? 에?
뭐야, 옆에 봐봐.
에? 왜, 왜, 왜?
이거 나 따라온다.
왜?
이거 왼쪽 포스터 나 따라오잖아.
에? 포스터가 널 따라한다고? 아니, 난 멀쩡한데?
이거, 이거, 아니 여기 와봐. 여기, 여기서부터 따라와. 이거 와봐.
어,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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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따라와?
그치?
야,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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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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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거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걸어놓지, 멀쩡. 안녕히 가세요. 원형 탈모 확인.
꼼꼼하네.
어? 이상한 거 있어?
아니, 못 봤어.
없겠지?
없는 것 같은데.
그럼 가본다.
가자.
직진, 고!
고!
과연?
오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오! 야, 야, 잘 맞췄다, 잘 맞췄다.
사.
우리 반이 나왔다고? 아저씨 멀쩡해 보이는데?
어, 뭐야. 뭐야, 벨 울리는데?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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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벨 하나 썼어. 뭐가 이상한 거지?
벨이 울린다는 거는 이상현상 있다는 거잖아.
어, 한번 찾아나 볼까?
어, 어, 찾아보자. 어, 야, 너 그거 들고 있으니까 얼굴이 되게 밝아졌어.
씨씨티비 멀쩡하고. 어?
아, 그래? 아, 모르겠다. 봐도 모르겠어.
어, 진짜 모르겠다.
어, 쓰기 잘했다.
야, 이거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 어, 일단 가자, 일단. 뭔진 모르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음흠.
어, 오 층, 오 층, 오 층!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정한데?
아, 왜 멀쩡할 때마다 불안하지?
어? 야, 이 아저씨 조금 건들거리지 않아?
어, 잠시만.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밝게 웃고 계시지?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아저씨 왜, 왜 이래?
왜 이렇게 해맑아?
왜, 왜 갑자기, 왜 신나는 일 생겼어, 이 아저씨. 왜 이래?
<laughs> 이거 돌아가자.
아저씨!
아, 아, 아저씨, 아저씨, 저도 알려주세요.
야, 이거, 어, 아, 아저씨!
뭐 벚꽃 남창 되셨어요, 오늘?
아저씨 무슨, 뭐 좋은 일 있으셨나봐요.
그, 그러게, 부럽다.
소개팅 잘 되셨나?
아저씨 따라가자.
아저씨가 기분 좋으니까.
우리도 좋은 일 생기겠지.
어, 좋다, 좋다, 좋다. 육 층, 육 층. 이 아저씨 아직 웃고 있을까? <gasps> 웃고 있어!
어, 아직도 웃고 계시네.
이 사람! 이 사람 근데 이상해. 빨리 가자.
아, 근데 느낌 이상해, 진짜.
이번에 아저씨 건치 잘 봐.
이번에는 무표정이셔.
오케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아, 이거 또, 너무 멀쩡하니까 좀 쎄하지 않아?
일단 당장은 뭐가 안 보여. 멀쩡하니까 더 불안해. 누나 일 번 눌러서 벨 하나 써볼래?
문 세 개 맞. 나 일 번 눌러볼게. 나 근데 일 번이 영 개야.
나 아직 세 개 남긴 했어.
아, 벨 하나 써볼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아, 그럼 없다는 거네.
다행이다. 어, 이제, 이제 마지막인가? 뭐, 무슨 소리야?
아? 어, 야, 야, 너 사라진 줄 알았잖아.
나 이상현상 봤어.
아, 아, 씨씨티비!
어어, 아까 봤던 씨씨티비.
씨씨티비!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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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아저씨 같이 가요.
가자, 가자, 가자.
나, 나 무서워.
아저씨, 제가 먼저 갈게요.
무서워.
죄송합니다.
갈게요. 먼저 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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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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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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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팔 층이다! 팔 층이다! 팔 번, 팔 번 출구.
탈출.
여기야, 진짜 팔 번 출구야. 진짜, 라스트. 어, 멀쩡하시고.
아, 멀쩡할 때마다 불안하지.
멀쩡하시지? 그러게. 어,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나도, 나도 듣긴 했는데 약간 뭔가 어, 철컥하는 소리 나는데?
문 철컥. 그지?
음? 벨 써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야, 우리의 직감을 믿자. 나는 여기에 이상현상이 없다고 생각해. 너는?
아유, 그래 한번 믿어보자.
그래, 가보자. 제발 탈출하게 해주세요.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요.
가자!
와!
탈출이다!
야, 탈출이다! 야, 드디어 집에 간다.
아, 드디어 집 간다.
와, 드디어 탈출이다, 탈출!
가자, 가자. <laughs>
빨리 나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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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하, 바깥 공기. 바로 이거지. 이제 우리 탈출한 거 맞지?
탈출했다.
예! 야, 평학아, 우리 이제 탈출한 거 맞지? 어?
어, 당연히 탈출했지.
잠깐만, 너, 너 얼굴에 이상현상이 있어!
내 얼굴이 왜?
잠깐만, 돌아가야 돼, 다시!
아, 왜 또?
돌아가!
아니, 어디가?
이상현상 발견! 비상, 비상!